안녕하세요. 남자친구에게 김치녀라는 소리 듣고 파혼했습니다. 본인 스물일곱 살 취업 이 년차 모은 돈 천팔백만 원 집안 지원 없음. 얘랑 서른두 살 취업 오 년차 모은 돈 삼천이백만 원 집안 지원 없음. 연애 이 년 내년 결혼 예정입니다. 둘이 합쳐 오천 있네요. 딱. 내년 결혼을 가정한다면 둘 다 천씩 더 모아 칠천 될 거고요. 전 모은 돈이 적어 이 년 정도 더 여유 두고 한 사천 모으면 하고픈데 예랑이가 나이가 차니 하자 해서 결혼 얘기 오가고 있어요. 이 상황에서 제가 가져오는 돈도 적으니 예랑이가 결혼하고 삼 년 시댁에서 살면서 돈 모아 나와 살자길래 싫다고 했더니 그럼 어쩌자는 거냐며 떼를 씁니다. 자기가 현재 모은 돈이 더 많으니까 자기 입장에 따르라고 하고요. 이 년 더 모은다고 둘이 하면 칠천인데 그 돈으로 전세 겨우 대출로 구하는 거라고. 결혼 전 아직 젊다 생각해서 급하지도 않고 군대 이 년 제외 저보다 사회생활 삼 년 더 일했는데 당연히 모은 돈 차이 나는 건 당연한 거고 누가 보면 자기는 저보다 훨씬 많이 해오고 전 그 수준에 안 맞게 턱없이 작은 금액 가져오는 거란 그 인식에 결혼 못하겠다 했어요. 그랬더니 요즘 세상 반반 결혼인데 자긴 반반 안 하고 더 부담하는 건데 저보고 사고방식이 구닥다리래서 그럼 반반하는 여자 만나라니까 저보고 김치녀 사상이라면서 버럭하네요. 이 결혼 안 할 거고 그래 김치녀 사상 여자 만나서 고생하지 말고 반반 결혼하는 멋진 현대 여성 만나라고 끝냈습니다. 저 잘한 거죠? 구독을 눌러주시면 매일매일 새로운 이야기를 보실 수 있습니다.